하나 둘 셋.
방금 유튜브로 형 배마 25강 성불하는 거 보고 왔는데 왜 총 뜯고 있어? 얘도 승천해?
아니요, 얘는 이제 약간 쌀먹입니다. 쌀먹. 오해니은 오해니은. 가보자.
응, 아니야.
아! 아, 얘는 또 무기가 왜 21강이야? 이해 안 되네. 이거 왜 21강이지 이거? 어, 뭐야, 소서는 무기가 20강이네? 소서리스 강화 맛만 볼까? 아니, 무기가 전부 다 21강인데 얘만 왜 20강이야? 이상하네. 따라란딴딴딴. 나 왜 이러고 있지? 뭐하고 있는 거야 대머리! 이걸 왜 사고 있어? 뭐해? 대머리 왜 이래 이것도 미쳤나봐. 손을 자르던가 해야지 이거 참. 뭐라라? 이게 왜 진짜 붙었지? 아니 잠시만, 야, 아니 이게 왜 붙어?
사기치지 마.
어? 잠깐만, 이러면은 5번 붙으면은 쿠쿠.
멈춰, 그만해.
아르고스 쌀먹도 한번 해야 되는데 아르고스 같이 갈 사람 있나? 자, 오십시오 여러분들. 호다닥 돕시다. 뭐 온다 온다 온다. 가자. 잘 가라. 붕. 우와 씨, 6천만 맞아? 나 잘못 본 거 아니야? 아니 잠깐만, 모임. 역시 원기억 원툴 나이스. 아, 아브레 1, 2관문을 가야 된다고? 얘 이렇게까지 키울 생각 없었던데?
형이 알지? 우리가 알아?
야, 아부 1, 2관문 노멀 갈 사람 워로드로 가봅니다. 와, 지렸다 이거. 근데 진짜 아니 개딱인데 전체 씨발. 뭐야, 카냥 개꿀 빨고 있었잖아 여기서. 뭐야? 아니 뭐임 이거 <laughs> 씨발, 이게 캐릭터냐? 아니 아, 야 실수했다. 에헤, 님들 알아서 하셈. 아니 근데 나 아제나 쓸라 그랬는데 씨발 살이 쪄가지고. 가자. 어? 괜찮, 이 정도쯤이야. 아프지 않아. 홀. 74줄. 아, 이거 그 다음에 누구라 그랬지? 어? 밖에 빨리 잡아줘야 된다 이거. 와, 예측샷 지렸고. 오? 보여주나? 오오오오오오. 오, 나이스 시정. 아, 고생했습니다. 우리 슬라임섬 갈 수 있네요. 원투 원클. 아, 슬라임 달려! 어이 어이, 너무 간지럽다. 얘들아 간지럽다. 아, 간지럽군. 님 모임 가지마셈. 저랑 같이 놀아요. 님 어디 가요? 같이 가요. 욕망치 살인마 온. 어? 와, 나도 아들 쓸 줄 아는데 님 같이 해보실? <laughs> 서로 흡수당하는 중. 야, 근데 이 사람도 야무지네. 생각보다 세팅을 좀 해갖고 온 사람들이 많아.
아 뭐야? 아 워로드하고 씨발 나하고 팀 아님. 어떻게 이김 이거? 얘네를 막아야 된다. 얘네를 막아야 돼. 이거 어떻게 이겨 씨발. 왜 이렇게 단단해 이 사람 모임. 이 사람 모임. 안돼 블레이드 얘들아 일로와. 오 캐리 중 캐리 중 캐리 중 캐리 중. 한 번 더 중수 오 씨발. 중수 한 번 더. 다 죽여. 멈춰. 그대로 멈춰. 하! 다 죽어. 중수 온. 다 모여. 한 곳으로 다 모여. 하! 와, 싹 다 모았어. 야무지게 때렸다. 진짜 존나 야무지게 때렸다. 쌉 캐리 좀 제발. 안돼 안돼. 점수가 애매해. 아, 쌉 캐리 했다. 근데 진짜 개꿀잼이었다. 나와 함께 군단장을 돌 친구들 모집 중. 내가 쳐줄게, 내가 쳐줄게. 아, 나 쿨이었어. 대파 있어, 대파 있어 이번에. 불과 몇 달 전에 이거 하나 잡겠다고 진짜 개 난리를 쳤는데 이제 그냥 귀여운 소고기로 돼버렸다. 오, 뭐야? 야, 요즘에 악몽 디붕이 나쁘지 않아 본데 이게? 악몽 디붕이가 지금 좀 떠오르나 봐. 바로 하러 간다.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7천? 야, 3열이 아닌데 7천이 뜨네? 아, 확실히 그 3열 리스크가 없는, 나쁘지 않을 수도? 야, 방금 뭐야? 헤드 어택 아니었지? 야, 헤드 어택 아닌데 왜 저, 어? 아, 잘가 얘들아. 아, 씨벌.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니, 근데 이거 너무 타이밍이.
2단계 마포.
아니, 잠시만요. 아, 이거 타이밍이 너무 황금 타이밍 아니었어요?
비록 힘내다가 죽고 황금 타이밍 탓을 하는 노돌리는 황금 빡빡이다.
그 다음에 리퍼냐? 아, 리퍼 들어가기 싫다. 쳐줘. 어?
2단계 마포.
아니, 근데 리퍼 누쿨 좀 어지럽네. 리퍼는 역시 루쿨이 최고야. 자, 어! 아!
훈련소 다녀왔는데 오늘따라 머리가 더 반짝거리는 것 같네요.
훈련소 갔다 오신 거면은 뭐 공익이신가? 부럽다, 공익.
울리 형은 예비군 몇 년이야?
저 예비군 몇 년이냐고요? 저 예비군 끝났죠.
허리디스크 수술했는데 4급도 이제 현역이라고 하네요.
수술까지 받았는데 요즘 현역으로 넣어줘? 자, 엔간하면 그냥 넣어버리는구나. 야, 두 발로 그냥 잘 걷는다 싶으면 그냥 넣어버리는 거야, 그냥 현역으로? 잘 못 걸어도 간다고? 아, 그냥 숨이 붙어있으면 가는 거야?
아처런 영하 27도 썰 마렵네.
영하 27도 썰이요? 우리나라 맞아 그거?
불변의 법칙 구라 같을수록 진짜고 진짜 같을수록 구라다.
사격장에서 부사수 보는데 사수 28년 3기 반대 열려있는 거 아는 상태로
최전방에서 작업할 때 딱 하다가 오금지를 만나봐라.
<laughs>
숙이사 나왔는 디귿 가평에 있어서 겨울에는 스키장 가고 개꿀이었는데.
아, 예비군행님들 민방위행님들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만해. <laughs> 아, 나 군대 발작 버튼 일으켰다. 큰일났다. 군대 발작 버튼 on. <laughs> 뭐야? 야, 뭐야 이거? 어이씨, 뭐임? 내 옷 왜 이래? 아니 뭐야 이거 얼마나 늘어나는 거야 이거 뭐야?
시옷 비읍.
와. <laughs> 자, 다 체크했거든요. 슬쩍 컷! 갈증 on 끝나버렸죠 세팅이. 그러면은 보자. 아, 근데 4개를 붙여야 된다는 건 좀 약간 극혐이긴 하네. 뭐야, 금강인데? 왜? 무슨 일이야? 아브렐슈드를 잡는다고?
뭐야, 아브레 출동할 때 연락하라며.
혹시 데자뷰니?
아니, 대답이 안 갔는데 아직.
데자뷰 말고 생으로 가자고?
같이 하는 거 아니었어?
아, 혹시 헤딩으로 할 거니?
그렇진 않을까? 그럼 우리 다다음 주나 다음 주 해가지고 파이팅!
그래, 알았어. 야, 근데 아브렐슈드 1, 2관문은 금방 깨잖아. 아무리 try라지만은 그 씨발 얼마나 걸린다고. 아닌가? 아니 근데 그건 그렇다 치고 이건 왜 안 붙고 있냐. 근데 짜증나네. 이거 왜 안 붙어? 왜 안 붙어? 그만해. 그거 좀 그냥 아, 4개만 붙이자. 아니 그만해. 오?
이거 국룰인데 잘 안 붙는 거 3개 한 번에 사면 첫트에 잘 붙더라.
마탕 한번 잡으러 가볼까? 한 명 아무나 와주세요. 아, 잠깐. 리리리리? 갈증인데 질량 증가. 달소네요. 아드, 오? 저밭이 없는 아드 달소. 셋 다 달라. 저급 달소. 씨. 야! 아니 셋 다 세팅이 다른데? 될 것 같아? 어? 이런. 나이스. 아이, 뭐, 아, 뭐, 응? 뭐야, 왜 죽어? 아유, 야, 아파. 아우, 야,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아우. 나 죽겠는데? 야, 니네 어떻게 버티는 거냐? 나 쿨. 아. 잠깐만. 메이데이. 나 쿨. 쿨. 병신 캐릭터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혼자서 데카 맛있게 드시네 욕심쟁이네.
어지럽네. 아, 오늘 하루 종일 타대 맛을 봐서 그런가? 지금 나 약간 백 어택 감수성이 없는 걸 수도? 야, 나 지금 좀 있으면은 경돌 1000개 넘겠어, 이거. 조만간 한번 강화 눌러봐야겠는데, 이거?
명파는 충분함?
얘 명파 몇인데? 120만? 내가 많이 쌓아두긴 했는데 이 정도로 쌓일 줄은 몰랐는데? 와, 씨발, 어우, 다, 어우, 씨발, 이거 뭐. 아니, 700개요? 야, 근데 솔직히 이거 돌려볼 만하다.
아니 야, 이게 확실히 무자본으로 한다는 느낌이 이런 느낌인 건가? 진짜 한두 달 진짜 원기용 모아가지고 무료강화 땡기고. 아니 근데 1.5%인데 두 개 붙인 거야?